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공장 환경공학 이제 육 주차에 접어들고 있죠. 우리가 지난번 강의실에서 먼지와 건강장애에 대한 개관을 했고요. 어, 이번 사이버 강의에서 어, 지난번에 했던 걸 간단히 짚어보고 그 보충으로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번 우리가 본 것이 먼지란 무엇인가 하는 걸 봤었죠. 그죠? 그래서 뭐, 우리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용어를 갖다 정확히 사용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또 남한테 표현할 수 있고 어, 그래, 그래야 되기 때문에 에, 몇 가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반복해서 얘기를 하자면, 먼지란 고형의 덩어리가 분쇄나 파쇄나 연마, 마찰 등등과 같은 그런 공정에 의해서 작은 입자, 미립자죠, 그죠? 미립자로 공기 중에 부유되어 있거나 또는 가라앉은 것. 그렇게 우리가 정의를 했었죠, 그죠? 아, 근데 이제 dynamics 쪽에서 보면 우리는 공학도니까, 에, dynamics 쪽에서 먼지를 보자고 하면, 먼저, 먼지를 본다고 한다면, 에, 먼지가 큰 것이 점점, 점점, 점점 작아져서, 작아져서 어디까지를 갖다 우리가 먼지라고 볼 거냐 하는 문제를 지난번에 얘기했었죠, 그죠? 그래서, 에, 이게 큰 것이 작은 것으로 갈라진다, 작아, 쪼개진다. 그러면, 에, 전체적인 매스가 있고, surface area, 표면적, 이 두 개를 비교해보자 할 때 이것은 총량으로 보면 매스는 그대로고 표면적은 점점점 증가하죠, 그죠? 이것도 점점점 작아지면 매스 총량으로 보면, 전체 이제 그 쪼개진 총량으로 보면 매스는 그대로고 표면적은 엄청나게 커져서 입자 하나하나, 그 입자 하나하나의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에, 상대적으로 매스는 작아지고 표면적은 커지는 그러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아, 그 역학, 힘을 가했을 때 에, 힘을 받는 물체가, 물질이 어떤 물체가 어떠한 그, 어, 운동을 하느냐 하는 법칙을 어, 어, 서술하는 것이 역학이죠. 에, 이, 이 입자가 큰 상태에서는 어, 힘을 가했을 때 지배하는 그, 어, 운동 법칙을 지배하는 것은 매스가 주로 이제 관여를 합니다. 그런데 입자가 점점점 작아지면 매스보다는 표면적이 dynamics를 지배하게 되는데, 에, 그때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했었어요. 그죠? 아, 이러한 표면에, 이러한 표, 표면에 에, 먼지를 붙였다, 큰 입자를 붙였다 그러면 중력에 의한 힘이 이 표면적에 의해서 붙는 힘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어, 이런 물체를 우리가 놓고 저기다 이 손바닥에 붙이려면 떨어지죠. 그죠? 그대로 떨어지는데, 에, 이게 입자가 점점점 작아지면, 점점점 작아진, 작아진 걸 붙여보면 매스가 워낙 작기 때문에 이 F는 엠지 하는 그 중력 가속도에 의한 밑으로 향하는 힘은 굉장히 작아지고 이 표면적에 의해서 붙는 힘이 상대적으로 커집니다. 그러면 이러한 작은 먼지는 이렇게 손바닥에 붙어 있죠. 그죠? 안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붙어 있는 것이 바로 이 밑으로 가는 힘보다는 이 표면 장력에서 붙어있는 그 힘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개 이러한 것을 우리가 이제 먼지라고 하는데 그 크기가 대개 그냥 러프하게 얘기하면 한 삼십 마이크로미터 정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어, 그 정도고 오십삼 페이지 여러분들 유인물을 보면 뭐 분진의 종류, 발생원에 따라서 일 차 분진, 이 차 분진 그 얘기했었죠. 그죠? 발생원에 따라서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나중에 제어를 어떻게 하느냐, 컨트롤 어떻게 하느냐, 그 때문에 그런다고 했고, 에, 다음 페이지 오십사 페이지에 보면 이제 우리가 아, 오늘 좀 다뤄야 될 그 크기에 따라서 어떻게 먼지를 구분하느냐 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 먼지의 정의를 갖다 우리가 간단히 훑어봤고 크기에 따라서 나누는 걸 몇 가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지 크기. 먼지 크기는 왜 중요하냐? 어, 우리가 먼지를 다루는 이유는 환, 공장 환경공학에서 역시, 역시, 에, 외부로부터 우리 인체 내로, 우리 인체 내로 먼지가 얼마만큼 많이 들어와서, 그죠? 먼지라고 하는 것이 얼마만큼 많이 들어와서 건강장애를 일으키느냐 한 관점에서 바라보죠. 그죠? 헬스 이펙트 쪽에서 바라봅니다. 근데 헬스 이펙트 쪽에서 바라본다고 하면 이 먼지가 인체에 침입하는 경로, 루트죠. 그죠? 이 침입하는 경로는 바로 호흡기입니다. 그죠? 호흡기. 그래서 호흡기는, 어, 여러분들 그 유인물의 뒷페이지에 우리가 설명을 해놨듯이 지난번에 한번 봤었어요. 그죠? 예, 여러분들 유인물에 같이 넘겨보죠. 육십이 페이지에 보면, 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육십이 페이지에 같이 보면, 예, 호흡기 구조가 나와 있죠. 그죠? 호흡기 구조가 나와 있고 육십삼 페이지에 보면, 예, 모식도가 나와 있는데 우리의 호흡기는, 예, 이게 지금 호흡기가 기, 어, 코로부터, 그죠? 코로부터 콧구멍 안으로 해서 기도, 그리고 기관지, 그리고 허파로 연결되는데, 예, 기관이 있고 기관지가 있고, 기관 그러면 공기가 통하는 튜브, 관 그 말이죠, 그죠? 기관. 그리고 기관지 그러면 가지죠, 그죠? 브랜치입니다. 브랜치. 그래서 가지가 갈라지고 또 갈라지고 또 갈라지고 또 갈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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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갈라져서 수많은 그런 조그만 덕트, 이렇게 그 가지가 생기는데 가지 맨 끝에는 가스 교환이 일어나는 장소인 폐포가 있습니다. 그죠? 폐포. 그래서 이건 영어로 보면 alveolar, alveolar. 그렇죠, 그죠? 그래서 폐포가 있습니다. 폐포가 한 세 개씩 붙어 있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여기 갈라지는 것이 총 거기 거기에 모식도에 보면 스물일곱 번 갈라지고 약 열아홉 번 갈라질 때까지는 우리가 공기가 통하는 통기관 역할, 그죠? 통기관이라는 것은 공기가 통하는 airway를 얘기하고, 약 십구 번 이후 이십 번부터 끝까지 이십칠 번까지는 가스 교환이 일어나는, 가스 교환이라고 얘기하면 산소가 들어오고 씨오투가 나가는, 배출되는 이런 거죠, 그죠? 이게 진정한 호흡이죠, 그죠? 이게 바깥에서 일어나는 호흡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이 산소가 들어와서 산소를 섭취해서 음식물하고 결합해서, 즉 산, 산화작용을 일으켜서 에너지가 발생하고 이 에너지, 에너지 가지고 우리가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산소를 많이 들어와야 되죠, 그죠? 산소를 많이 들어오려면 산소 가스 교환이 일어나는 장소가 넓어야 되는데, 그걸 넓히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가 퍼져 있다고 그랬죠, 그죠? 어, 가지가 이렇게 퍼져서 스물일곱 개 정도 가지가 갈라지는 걸 이론적으로 보면 완벽하게 갈라진다고 하면 이의 이십칠 승에서 약 일억 삼천 개 정도의 가지가 생기고, 거기에 한 폐포가 한 세 개씩 붙는다고 치면 약 삼억 내지 사억 개 정도의 폐포가 있다고 그랬죠, 그죠? 그걸 쫙 펼쳐놓으면 약 백 미터 제곱이 되는, 뭐 테니스 코트 하나 정도 되는 그런 넓이가 나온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 조그만 폐포가 그렇게 삼억 개 정도 있으려면 굉장히 작은, 어, 폐포가 있고 산소가 거기서 교환이 되려고 한다면 여기에 혈액이 돌고 있는데, 혈액이 돌고 있는 막과 막 사이는 아주 가느다란 가스가 교환이 될 수 있는 그런 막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숨을 쉬는 동안 공기가 들어가는 건 먼지가 따라 들어가서, 만약에 여기까지 먼지가 들어간다고 치면, 먼지가 들어간다고 치면, 뭐 들어간다고 하면 이 먼지가 폐포의 벽에 자극을 주거나 또는 해를 주기 때문에 폐포가 심각한 그런 손상을 받게 됩니다. 다행히도 우리 몸은, 다행히도 우리 몸은, 아, 이 지금 공기가 들어가는 호흡기의 구조에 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먼지를, 어, 그 제거할 수 있는 clearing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에, 우리가 이렇게 먼지가 주위에 먼지가 많아도, 어, 결국 별 큰 문제가 없죠, 그죠? 큰 문제가 없는데, 그러면은, 어, 이것이 먼지가 들어오면서 어떤 그 메커니즘에 의해서, 어떤 기전에 의해서 먼지가 제거되느냐 하는 걸 우리가 filtration이라고 했어요, 그죠? 여과, 여과 기전. 그렇게 얘기하면 여과 그러면, 어, filtration이고 기전 그러면 메커니즘입니다. 그죠? Filtration mechanism. 여과는, 어, 체하고는 다릅니다. 체는 sieve니까 sieve인데 이런, 어, 우리 모래 같은 걸 갖다가 이렇게 골라내기 위해서, 자갈을 골라내기 위해서 치는 채 있죠, 그죠? 그것은 큰 입자를 골라내고 작은 입자는 밑으로 뽑아내는, 밑으로 그 걸러내는 그런 장치인데, filtration은 두 개의 혼합물이 상이, 우리가 지금 공기 중에 어, 입자상 물질이 있죠. 그죠? 먼지가. 입자상 물질이 분포되어 있는 것이 먼지인데, 에, 먼지는 입자상 물질이죠. 그죠? 그러니까 공기 중에 입자상 물질, 즉 기체 중에 고체가 떠 있는 거죠. 그죠? 고체상 물질이. 이렇게 상이 다른 두 개의 어, 그 혼합 물질이 있을 때 이러한 그 연속상으로부터 분포상을 분리해내는 것, 그런 것을 우리가 여과라고 얘기합니다. 마찬가지로 물 중에, 수주, 수 중에, 수 중에, 물 중에 에, 에, suspended substance, 이 부유 물질이 있다. 또는 하이드로졸, 그런 어, 입자상 물질이 있다. 이걸 골라내는 것도 우리가 여과죠. 그죠? 예, 이건 액체고 이건 고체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여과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여과가 어떠한 그 작용에 의해서 일어나느냐 하는 것이 여러분들 육십삼 페이지 호흡기의 에, 침착, 분진의 침착 기준이라고 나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설명을 간단히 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반복하면 중요한 것 세 가지가 바로 간섭, 차단, 그 다음에 관성, 충돌, 확산이라고 얘기했었죠. 그죠? 그래서 간섭 차단이라고 얘기하면 공기의 흐름이, 공기의 흐름이 형성되어 있는데, 하고 숨을 쉴 때, 하고 또는 샘플링 할 때 공기를 빨아들이죠. 그죠? 공기 흐름이 있는데, 만약에 고체의 표면이 나타나게 되면 공기의 흐름의 방향이 바뀌게 되죠. 그죠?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에어웨이의 플럭스가 변환이 일어나는데, 이런 고체의 표면을 지나게 될 때, 또는 무슨 뭐, 어, 구멍을 지나게 될 때, 그러면 여기에 따라오던 먼지는 큰 것은, 큰 것은 공기의 방향이 바뀔 때 관성 힘에 의해서 같이 방향이 바뀌지 못하고 가서, 어, 이, 이 고체의 표면에 처박히는 거죠. 그죠? 그 충돌을 일으키죠. 그죠? 그것이 관성 충돌이고, 간섭 차단은, 어, 조금 더 작은 먼지, 애매모호한 먼지는, 크기가 애매모호한 먼지는 방향이 바뀔 때 살짝 방향이 바뀌긴 바뀌지만 대개 이 표면에, 고체의 표면에 스치듯이 지나가니까 거기에 붙죠. 그죠? 아까 우리가 먼지라는 걸 정의할 때 먼지는 매스보다는 표면적, surface area가 주로 그 dynamics를 지배하는 힘이라고 했기 때문에 한번 붙으면 떨어지지 않죠. 그죠? 그것이 이제 간섭 차단에 해당되는 것이고, 확산은 아주 작은 먼지, 아주 작은 먼지는 공기와 마찬가지로 불규칙한 그, 어, 운동을 합니다. 우리 공기 분자, 질소, 산소 이런 분자는, 이런 분자는, 어, 그 굉장히 빠른 그, 그 분자의, 에, 그 충돌 운동을 하고 있죠. 그죠? 서로 부딪혀서, 어, 탄성, 탄성을 가지는 그런 그 분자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분자 운동 에너지에서 작은 입자는 같이 영향을 받아서 이런, 어, 확산 운동을 하게 됩니다. 저절로 막 움직이게 되는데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그랬죠. 그죠? 이게, 이게 지나가는 동안 이것이 움직이는 속도는 무지무지하게 빠르다. 그러니까 공기가 이렇게 방향이 바뀌는 동안 아주 작은 입자는 불규칙하게 운동하다 고체의 표면에 붙으면, 일단 붙으면, 이렇게 붙으면 잘 안 떨어진다고 그랬죠. 그죠? 떨어져서, 어, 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간섭 차단, 관성 충돌, 확산에 의해서 일단 고체의 표면에 붙으면, 붙으면 먼지는 그 고체의 표면부터 잘 분리되지 않는다. 이것이 이제 여과의 기본 원리입니다. 아, 지난번에 설명했던 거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육십삼 페이지 밑에 보면 모식도에 보면 에, 우리가 이렇게 방향이 바뀌면 이렇게 방향이 바뀌면 어, 이렇게 지금 공기의 흐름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 따라오던 큰 먼지는 가서 여기 처박히고 이게 관성 충돌이죠, 그죠? 좀 더 작은 먼지는 어, 좀 더 애매모호한 먼지 이렇게 스치듯이 지나갈 때 이런 데 붙어서 벽면에 붙어서 간섭 차단 현상이 일어나고 아주 작은 먼지는 불규칙하게 운동하다 벽면에 붙어서 제거된다. 이게 세 가지가 육십삼 페이지 밑에 그림에 나와 있고 오른쪽에 보면 호흡기에 대한 모식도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대부분 이런 기관지, 아까 우리가 그림을 그렸는데 지워, 그렸던 것이 지워졌는데 이런 기관지가 갈라지고 갈라지면서 이런 데를 지나면서 이 세 가지의 주요한 그런 filtration 메커니즘에 의해서 먼지가 제거된다. 뭐 그 외에도 중력 침강이라든가 정전기 침강이라든가 이런 현상들이 있다고 했죠. 그죠? 근데 그건 마이너한 것이고 중요한 것은 일, 이, 삼 번 세 개다. 그렇기 때문에 공기가 흐르는 동안 그 안에서 이 입자가 어떠한 dynamics 특성을 갖느냐, 이것이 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이유고 중요한 측면이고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 지금 앞에 우리가 이 페이지 보다가 뒤로 넘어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먼지의 크기라고 얘기하면 공기 역학적 특성을 가지는 그런 aerodynamic diameter를 얘기합니다. 에, 공, 그, 지금 introduction이 됐는데 입자의 크기에 대해서, 입자의 크기에 대해서는 물리적 크기하고 aerodynamic diameter가 있는데 그것을 다음 세션에서 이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